안녕하세요, 스완입니다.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뷰티 제품들이 새롭게 리뉴얼이 돼서 싹 나왔습니다. 삼 년 전에 이 무탠다드 뷰티 제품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제품이 다양해지고 때깔이 좋아진 것 같아요. 가격이 사실 진짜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리뷰 요청을 주셨는데 추천할 만한 것들 골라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종류로 나왔어요. 수분 이런 걸 강조한 좀 가벼운 라인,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보습감 일 초반대 정도 되는 라인이고, 무거운 보습력이 좀 있는 라인, 요거는 한 이 초반대 정도 되는 라인인 것 같아요. 가벼운 거부터 리뷰해보면 첫 번째는 히알루론산 밸런싱 토너. 되게 가벼운 토너 스타일인데 속건조를 잡아준다고 써있는데 너무 가볍습니다. 그래서 속건조가 좀 잘 안 잡히고 바르면은 이렇게 깊숙이 쏙 들어가는 느낌이 거의 안 들어요. 금방 딱 건조해지는 느낌이고, 저희 추천했던 뭐 웰라주 토너나 더랩바이블랑두 토너나 그런 제품들은 들거든요. 히알루론산이라고 수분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나와 있는데 뒤에 이제 표기된 게 오십 피피엠이에요. 세라마이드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 다른 이름의 성분들도 있는데 너무 밑에 가 있고 그거는 더 적어요. 영 점 영삼 피피비면 실수로 넣은 정도입니다. 이거를 히알루론산 토너라고 할 수 있나? 제조사나 이런 데서 들어가는 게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사실 많이 들어간다고 막 좋은 게 아니에요. 사용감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들어갈 필요는 없지만 영 점 영영오는 사실 다이소 퀄리티거나 성분적으로는 그거보다 조금 아래일 수도 있다고 느껴지고 사용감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다 보니까 성분까지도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이제 가볍게 나온 라인 중에 수분 세럼이 있는데 이것도 사실 비슷합니다. 속건조가 좀 잘 안 잡혀요. 끈적임이 없는 거는 되게 좋은데 깊게 들어가는 느낌이 딱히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하나 딱 좋았던 거는 이 스포이드의 이 끝부분이 되게 피부에 바르기 좋게 돼 있어서 요거는 되게 오! 이렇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고, 저같이 이렇게 변태같이 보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 있겠지만 이것도 뒤쪽을 훑어보면 얘는 그래도 오백 피피엠이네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커트라인은 <laughs> 통과! 근데 이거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Hydrolyzed hyaluronic acid, 저분자 히알루론산. 분자가 조금 더 작아서 피부에 이제 조금 더 깊이 수분을 넣어주시는 성분인데 저분자 히알루론산 제일 유명한 토리드는 오백 피피엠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성분 구성들 때문에 좀 속건조 잡아주고 이런 느낌이 좀 덜하지 않나라는 생각이고, 가벼운 건 좋아요. 히알루론산 세럼이라기보다는 히알루론산 트리플 시카 세럼이라고 해서 가볍게 나온 진정 세럼인데요. 얘는 좀 더 가볍습니다. 이 히알루론산보다. 바를 때는 진짜 가벼운데 바르고 나서 살짝 오일감 같은 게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주의하시면 좋고, 약초향 같은 게 조금 나는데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알러지 가능성도 있고 향을 좀 바꾸기 때문에 웬만하면 별로 넣지는 않거든요. 취향이신가 봅니다. 병풀 잎수라고 돼 있는 게 이제 구백팔십 피피엠이면 영 점 영구팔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 병풀 잎수에는 실제적으로 얼마만큼의 병풀 농도가 들어있는지 우리는 정확히 모릅니다. 다른 브랜드들은 보통 병풀 잎수라고 해서 넣으면 그냥 한 칠십 퍼센트 때려버려요. 그것조차 구백팔십인 거는 좀 너무 적다. 병풀잎 추출물, 병풀 추출물, 병풀 뿌리 추출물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삼 점 구오 피피비면은 아, 나 이거 무신사에서 욕먹을 것 같은데? 영 영 영 영 영 영 점 삼구오 퍼센트라고 제미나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시아티코사이드 이런 것도 시카 계열 성분인데요. 요것도 뭐 비슷해요. 시카 세럼이라고 하지만 시카의 양이 너무 적다. 당연히 저렴하게 맞추려면 어쩔 수 없는 건 이해하지만 원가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날 거거든요. 차라리 조금 한 이삼천 원 비싸게 팔고 함량을 좀 올렸더라면 오히려 더 많이 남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크림! 크림이 오히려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보습은 어느 정도 잘 해주는데 약간 건조한 감은 있고요. 흡수는 그래도 잘 되는 편이라 그나마 쓴다면 저는 크림을 추천드리고, 근데 얘도 막 뒤에 함량 이런 거 따지면은 히알루론산 한 백 피피엠, 세럼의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거고, 근데 여기에 시어버터가 있습니다. 건성용 크림에 많이 들어가는 보습력을 좀 올려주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왜 넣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통은 훨씬 더 고보습 크림에 들어가거든요. 이거 조금 들어간다고 막 모공이 막히거나 뭐 이러지는 않을 텐데 의아한 부분은 있다. 히알루론산 관련 성분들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삼 퍼센트 뭐 이 정도입니다. 얘도 성분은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다이소만큼 저렴하거든요. 차라리 다이소에서 좋은 거를 골라 쓰는 게 좋겠다 싶을 정도로 좀 여기까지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금 고보습으로 나온 이제 펜타세라마이드 라인인데요. 좋았던 거는 세라마이드 계열의 성분을 이제 갖고 있으면서도 너무 고보습 말고 수분도 아니고 그 사이 애매하게 우리 보습감 기준으로 한 이 점 이 정도로 맞춰서 나온 거는 되게 좋았고, 일단은 토너, 얘는 한 이 점 이 정도 되는 보습감이고 흐르는 제형인데 안에 살짝은 로션처럼 이렇게 백색 색깔이 좀 있습니다. 생각보다 건조함을 좀 잘 잡아주지는 못했어요. 유지력이 별로 좋지는 않은 느낌? 원래 토너는 근데 여러분 성분을 그렇게 기대하고 쓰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세라마이드 육 피피비는 좀 너무했다. 근데 이거 세라마이드 엠피 말고 다른 세라마이드도 들어있긴 하거든요. 보통 세라마이드 여러 개를 해서 넣기 때문에. 근데 이제 걔네를 다 합쳐도 안 좋아요. 메인이 되어야 하는 성분의 함량이 너무 적어요. 실제로 이거 발랐을 때 장벽 효과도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세럼은 좀 로션 같은 제형인데요. 보습 유지력이 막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흡수는 조금 좀 안 되는 느낌인데 그나마 저는 근데 제형은 얘가 제일 마음에 들기는 해요. 근데도 이제 얘도 뒤를 보면은 <laughs> 오십 피피엠인데 나쁘지 않다. 근데 좋지도 않다. 보통은 이 세라마이드 엠피 좀 넣고 이것저것 합쳐서 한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는 맞춰주거든요. 세라마이드 계열 총 성분들을. 그 정도 넣으면은 너무 유분감이 느껴지지 않는 선에서 잘 나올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조금 이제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크림, 얘도 조금 보습력이 아쉬웠어요. 보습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집에서 최근에 바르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십 분 정도 있으니까 바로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아쉽고, 얘도 이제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라마이드는 십 피피엠 들어있습니다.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하기 조금 애매한 정도입니다. 아무리 좀 가볍게 만들려고 했어도 너무 적게 들어간 것 같다. 물론 이거 기획하신 분이 저보다 훨씬 더 잔뼈도 굵고 화장품 훨씬 더 잘 아시는 분이겠지만, 물론 원가를 꺾어야 되는 상황 이해는 하지만 차라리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하지 않았더라면 여기 것들이 그나마 낫다. 토너 패드가 나왔는데요. 가볍게 쓰기 나쁘지 않습니다. 이 패드 자체가 나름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각질 제거 되는데 별로 따갑지도 않고 되게 부드럽게 잘 나왔어요. 나는 막 엄청 예민하지 않고 데일리로 그냥 닦아서 쓸만한 거 찾는다 하시면 비기닝이란 이름답게 입문하기 나쁘지 않은 토너 패드라고 생각하고, 저렴한 거 중에 요즘에는 셀리맥스 거가 만 원 좀 언저리 할 거고 코스알엑스 거 구십 매짜리가 한 만 원 초반대 정도 할 거예요. 그거랑 비교했을 때 당연히 퀄리티는 걔네가 좀 더 좋지만 가격이 한 이, 삼천 원 저렴한 거 생각하면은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았고, 근데 한 가지만 이게 케이스가 좀 문제가 있는 건지 이렇게 하면은 물이 새요. 이거 들고 다니시는 분은 많이 없겠죠? 근데 저희 에디터님이 <laughs> 이거 써본다고 집에 가져갔다가 가방이 다 젖어가지고 꼭 얘기해달라고 <laughs> 하셔서 화장실에 잘 놓고 쓰시기 바랍니다. 선크림 워터프루프인데 유기자차예요. 백탁 없는 거. 듣자마자 이제 저랑 <laughs> 에디터님 둘이서 눈시림 필승 조합이다. 많이 좀 심합니다. 눈시림 좀 안 예민하신 분들은 얼굴에 바르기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또 워터프루프 되니까 야외 활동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눈시림이 좀 있는 편이라 얼굴에는 못 바를 것 같고 목에는 잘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워터프루프 선크림 바르실 때는 얘가 유기자차지만 절대 클렌징 폼만 단독으로 지우시면 안 되고 미닉에서 나오는 원스텝 클렌저나 클렌징 밀크, 오일, 워터 이런 거를 좀 더 꼼꼼하게 지워주셔야 합니다. 약 알칼리 클렌징 폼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름을 잘 지워주는 클렌징 폼인데 제 기준에 조금 뽀득뽀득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거품도 잘 나고 클렌징 폼에 크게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약알칼리이기 때문에 매일 쓰긴 좀 아쉽지만 한 주 삼 회 정도 저녁에 혹은 헬스장에 가끔 쓸 정도로 놓고 쓰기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한 삼천 원 하더라고요. 스프레이 저 오늘도 썼어요. 근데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제가 저번에 리뷰할 때도 이거 향만 바뀌면 진짜 대박이라고 했거든요. 진짜 그대로 나왔습니다. 향이 좀 아쉽다. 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를 겨냥한 것 같지만 너무 달아버리는 그런 향인 것 같은 느낌입니다. 비추드렸던 것들 중에 좀 대체템을 하자면 가벼운 라인, 너무 가벼운 것보다는 조금 수분을 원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쓰실 것 같아서 저희 스킨케어 세트 이번 세트가 차라리 나을 것 같고, 훨씬 더 수분 보습력은 좋거든요. 끈적임도 없고 그리고 성분도 실질적으로 좀 더 들어있고, 그다음에 진정 세럼 이런 거 찾으시면은 시카테롤 앰플, 그거는 조금 끈적거리긴 합니다. 신경이 좀 쓰이긴 하겠지만 실제로 진정 효과는 훨씬 좋고 사용감이 조금 그래도 안 불편한데 진정도 어느 정도 조금 되는 거를 찾으시면은 라운드랩 소나무 앰플도 괜찮습니다. 펜타세라마이드 라인은 솔직히 너무 아쉬운데 삼 번 라인에 이제 해당하는 그런 걸로 좀 추천드리고, 이거는 거의 장벽을 해줄 수 없는 정도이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이거 핸드크림으로는 갑인 것 같아요. 안 끈적거리는 핸드크림 느낌이어가지고 오히려 그렇게 쓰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약간 귤향 같은 것도 좀 나거든요. 그나마 조금 추천드릴 만한 거는 선크림? 요건 눈시림 별로 안 예민하신 분들 좀 가성비로 찾으시면 추천드리고, 피부 자극이 좀 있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클렌징 폼 괜찮고, 제일 괜찮았던 거는 토너 패드인데 가격대가 그나마 다른 것들보단 좀 있는 편이라서 그거는 참고하고 쓰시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이거 세 개의 세트 살 돈으로 올인원 같은 거 하나 살 것 같아요. 스프레이도 단달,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선크림 살 때 양말을 받았어요. 에이치덱스 건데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마음에 든다. 가격을 이제 위주로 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성분 함량이나 이런 거는 알고 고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찍고 있는 거고요. 또 리뷰 요청 주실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십시오.